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27장 2절 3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 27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됨이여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종말론적인 한 날의 마지막 때에 구원받을 자들이 부르게 될 포도원의 노래를 소개하는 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노래를 불러라 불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 것이라 했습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의 구원의 날인 그날에 있을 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노래를 부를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노래를 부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노래 부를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노래 부를 일도 없는데 노래를 억지로 부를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노래 부를 만한 일을 주시고 또 노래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노래의 내용이 있습니다. 무엇을 노래합니까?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한다 했습니다. 아름다운 포도원은 이스라엘 민족을 상징합니다. 동시에 신약시대의 복음으로 세워질 교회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의 날에 성도는 주님의 교회를 보면서 찬송할 것입니다. 성도는 교회를 보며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교회를 보면서 찬송할 일이 있다. 왜 그럴까요? 교회가 환난 날의 구원의 방주 역할을 감당해서 성도를 구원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보면서 찬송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께서 포도원지기가 되신다고 하셨습니다. 3절입니다. 찬송의 내용 첫 번째입니다. 여호와께서 포도원지기가 되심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환난 때 구원의 은혜를 입은 것은 포도원지기이신 하나님 덕분입니다. 그렇게 찬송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포도원을 직접 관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포도원의 관리를 위해서 사람을 고용하지 않고 여호와께서 직접 포도원을 관리하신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라고 했습니다.
아름다운 포도원의 관리자는 바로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포도원은 하나님의 백성이자 교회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의 교회를 사랑과 성실함으로 보호하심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의 포도원지기, 교회의 관리자가 되신다는 거죠. 그래서 잘 관리해서 포도원이 포도가 잘 자라게끔 관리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교회를 그렇게 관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의 교회를 사랑과 성실함으로 보호해 주심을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적대적인 환경으로부터 교회를 최적의 상태로 보존하시는 일을 수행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그 중에 그 일 중에 하나님의 역사 중에 하나가 교회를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환경으로부터 교회를 보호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를 지켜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께서 때때로 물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물을 주신다는 말은 나무가 싱싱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가장 필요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주신다고 했습니다. 때때로 모든 순간마다 주신다는 뜻입니다. 포도나무에 물이 필요할 때를 정확히 하시고 그때마다 조금도 오차 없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밤낮으로 간수하심으로 아무도 상해하지 못하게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말씀 보면 그렇습니다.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밤낮으로 간수해서 하나님께서 밤낮으로 돌보신다는 거죠. 밤낮으로 돌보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포도원을 간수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시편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121편 4절 말씀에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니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완전한 하나님의 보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해하는 자가 아무도 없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성도와 교회를 너무나도 소중히 여기시고 온전하게 보호해 주십니다. 신명기 말씀이 이랬습니다. 신명기 32장 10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에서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광야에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옆에 이웃나라 왕이 간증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옆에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저렇게 지키시더라. 광야에서도 만나주시고 황무지에서도 만나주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이렇게 옆에서 보고 간증하는 것입니다. 감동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께서 더, 더 눈을 크게 뜨시고 성도를 지켜보신다는 것입니다. 성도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려울 때일수록, 자녀가 더 어려움을 당할 때일수록 눈을 더 크게 뜨고 자녀를 쳐다보면서 자녀를 지키기 위해서 더 애쓰는 게 부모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너희는 노래를 부를 것이다. 불러야 한다. 그것을 너희들이 이제 은혜를 받고 나서 그 포도원에 대해서 너희들이 받은 은혜를 이제는 찬송할 것이다. 어려운 시절이 지나고 찬송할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억해야 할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도원처럼 지켜주신다. 직접 포도원지기가 되어주셔가지고 우리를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신다. 이 말씀 우리가 붙잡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